코스피 지수는 6거래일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코스피는 6거래일 전 2605 수준이었으나 18일엔 2504.50으로 내려가 100포인트가량 빠졌습니다. 코스닥도 거래대금이 줄고 위축됐습니다. 코스피는 이날 전일보다 0.61% 내렸고 거래대금은 전일보다 2.18% 줄었습니다. 개인은 3,536억 원을 사들였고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620억 원, 3,264억 원을 팔았습니다. 코스닥은 거래대금이 많이 줄어 코스피 거래 규모보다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날 거래대금은 전일보다 19.51% 감소했습니다. 개인은 사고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. 고객예탁금은 17일 기준으로 53조 9,604억 원으로 전일보다 1조 7,205억 원 줄었습니다. 금리는 국고채 3년물이 3.729%로 전일보다 0.059%포인트 내렸고 환율은 1338.30원으로 마감됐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